안녕하세요. 책 먹는 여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미니멀리스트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에피소드 1에 이어 에피소드 2, 미니멀리스트에게 묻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번에 제가 질문을 올렸던 것부터 정리하고 가야 되겠죠? 당신은 왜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게 됐나요? 라고 제가 영상 올렸었죠. 근데 400분 정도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은 10분 정도 남겨주셨는데 요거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488회 조회가 됐고요. 댓글 28이고 제가 아마 남겨서 14분이 답을 해주셨습니다. 짤랑이님 같은 경우에는 책. 저도 건드리지 못한 게 아직 책입니다. 책은 예전보다 많이 비었지만 종이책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책을 사면 버리고 사면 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서몽 님도 제 영상 보시고 시작해 주셨다고 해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저희가 완벽하기보다는 항상 완성되는 모습으로 조금씩 성장을 하면 되겠죠. 그다음 글밥지는 윤작자님은 미니멀 라이프라고 말은 하지 않지만 그냥 안 샀을 뿐인데 <laughs> 미니멀 라이프가 되고 전략도 됐다는 이 전략도 좋습니다. 다음 김진미 티비님께서는요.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라는 책을 통해서 2017년 12월부터 시작을 했고 지금은 소중한 물건만 남기고 펜션 같은 공간에서 작가라는 꿈을 꾸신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작가의 꿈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권옥남님은요. 제가 침대를 버릴 <laughs> 때부터 함께 미니멀 라이프 시작해 주셨다고 합니다. 저도 요즘 침대 없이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권옥남님 고맙습니다. 여여사님 같은 경우에는요, 저랑 이제 오프라인에서도 많이 친해진 사이입니다. 온라인에서 뵙다가. 근데 3P 바인더로 저를 검색하셨고, 미니멀 라이프 영상 우연히 보다가 저를 따라하시면서 생활도 소비 습관도 긍정적으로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책먹는여자 채널을 통해서 책도 읽으시고 그다음 미니멀 라이프 하시니까 다 채워지신 거네요. 그래서 잠단님은 미니멀 라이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정말 줄이지 않으면 안 될 만큼 절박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작을 하셨군요. 그러니까 물건을 소유하고 해도 뭔가 채우지 않은 것들, 쌓여가는 물건들을 보면서 자꾸 나는 초라해져가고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것들이 있어서 미니멀 라이프 시작이 됐습니다. 환경아님은 와, 청소력으로 시작한 미니멀 라이프를 저를 통해서 실천하셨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한경아님.
짠준마 미니멀 TV 미니멀님은 맞벌이를 하다가 주부를 하시다가 이제 살림도 재미없고 <laughs> 재미도 못 느꼈는데 이제 집안이 점점점 엉망이 되시고 자존감이 떨어지면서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잘 안 되죠. 이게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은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는 것들이 이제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하시면서 재미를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왜 미니멀 라이프 시작하셨습니까? 라는 미니멀리스트 이 질문에 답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피소드 2는 무엇이냐? 두둥! 두둥! 자체 효과음 나왔습니다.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곳에서, 현재 있는 곳에서, 현재 있는 곳에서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할 수 있는 것을 하라. 현재라는 키워드, 지금이라는 키워드 저희 되게 많이 화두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미니멀 라이프는 저희가 정말 필요한 것들은 살 수도 있지만 먼저 가지고 있는 것, 감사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부터 감사하는 게 감사의 첫 번째 단계잖아요. 가지고 있는 것으로 할 수 있는 것을 하라. 미니멀 라이프를 할 때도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어떻게 줄여가고 그다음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하면 좋겠다는 생각에 제가 루즈벨트의 했던 명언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명언이 조금 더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에피소드 2 질문은 미니멀 라이프의 세 가지 장점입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죠. 미니멀 라이프 장점은. 그래서 딱 하나만, 딱 세 개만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지만 저희 우선순위 좀 생각해 보시고 세 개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요? 그러면 책 먹는 여자는 장점이 무엇인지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살지 말지 결정하는 게 너무 빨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아이 그냥 싸니까 사고, 아이 뭐 필요할 것 같으니까 사고, 온 김에 사고, 1+1이니까 사고 이랬는데 지금은요, 살지 말지 저의 기준이 무엇이냐면 이거 정말 내가 사면 잘 쓸 수 있을까? 사자마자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일까? 라고 했고요. 하다못해 저 이제 치약도 집에 없어요. 치약도 지금 쓸 것만 가지고 있어서 오늘 똑 떨어져서 <laughs> 치약 하나 사왔습니다. 3,000원짜리. 예전엔 치약도 생필품이라 많이 쌓아놓고 샀는데요. 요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살지 말지 결정하는 것, 지금 필요한 소비만 하고 있고요. 저의 경우에 미니멀 라이프 장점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물건이 어디 있는지 이제 알아요. 그러니까 예전엔 물건 찾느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저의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낭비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물건이 어디 있는지 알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고 저의 시간과 에너지 낭비를 막아줍니다. 세 번째 가장 좋은 거는요. 정말 미니멀 라이프 가장 좋은 거는 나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예전엔 정말 저희 지하상가 같은데 강남 같은데 가면 10,000원짜리 하다 보면 1+1 티셔츠 이런 거 되게 많이 샀어요. 근데 이게 아이 언젠가 기분 전환 삼아 입겠지. 아 싸니까 샀지 이랬는데요. 지금은 내가 어떤 색을 좋아하고 저는 레드, 빨강이나 분홍, 노랑 같은 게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 몰랐어요 예전에는. 근데 미니멀 라이프 하면서 이런 색들 제가 좋아하는 것들 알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사고 싸니까 칙칙한 그런 색깔들은 사지 않아요. 그래서 나에 대해서 알 수 있고 내가 어떤 게 어울리는 거고 내가 이 물건 사면 언제 쓸 것인지. 왜냐하면 우리가 미니멀 라이프 하면서 많이 버렸잖아요. 많이 버렸기 때문에 돈이 아까운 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제 소비를 많이 통제를 하려고 하는데 그 기준 무조건 안 써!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언제 이 물건을 자주 쓰고 내가 어떤 색을 좋아하고 어떤 옷이 어울리는지 알게 되면 시간도 절약되고 돈도 절약되죠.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 세 가지 좋은 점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우리 꿈치님들도요. 제가 이 영상 올리면 댓글로 미니멀 라이프 장점 세 가지 오늘 한번 같이 정리해 보시죠. 많고 많지만 딱 세 가지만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미니멀 라이프 관련해서 또 이런 것도 한번 영상 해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하는 그냥 다양한 의견을 주시면 제가 적극 반영하도록 할 텐데요. 정보 수집을 위해서 이제 영상별로 얘가 쌓이면은 제가 영상을 이렇게 안 보면 놓치기 때문에 플러스 친구가 있습니다. 플러스 친구에 씽크와이즈 돕는 최서연이라고 치면 저 나오고요. 채널 추가하신 다음에 채팅하기로 글 남겨주세요. 미니멀 라이프 책 이런 소개해주세요. 또는 미니멀 라이프 이런 거 우리 에피소드 나눠볼까요? 그런 거 한번 저희 나눠주시면 <laughs> 제가 또 영상으로 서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에피소드 3 미리 공지하겠습니다. 에피소드 3은 제가 준비한 게 무엇이냐면 나만의 미니멀 라이프 원칙, 그 원칙으로 또 일주일 뒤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에피소드 3.